안녕하세요. 이월 일일부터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정부가 문화누리 카드를 발급해 준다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태어난 여섯 살 이상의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면 문화누리 카드를 이용할 수 있어요. 작년에 문화누리 카드를 사용하지 않았다거나 작년 십이월 이후에 수급자나 차상위가 되었다면 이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. 문화누리카드는 지자체 예산 범위 내에서 발급해 주는 것이라서 예산이 안 되면 발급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 카드를 발급받은 적이 없는 분들은 빨리 발급받는 게 좋아요. 충전받은 금액은 이월 일일부터 연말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문화예술, 국내 여행, 영화, 대중교통, 숙박업소 등 여러 곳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지자체별로 사용처가 다르니 문화누리카드 앱에서 내 주변 가맹점 찾기를 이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는 온라인에서도 이용할 수 있어요. 문화누리카드 예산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카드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가맹점 수를 늘리고 다양한 품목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문화누리카드 사용 금액이 일만 원으로 늘어났으며 지난해 문화누리카드를 사용했던 분들은 자동 재충전되며 십이월 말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